할렐루야, 2025년 6월 16일 월요일입니다. 성경 통독, 성경 일도, 듣기 좋은 성경 말씀, 성경 들이며 읽기. 오늘 엽기서 다섯 번째고 토탈 167번째입니다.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이 시작되는 월요일, 오늘또 하나님의 크신 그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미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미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번디오 빌라도에게 권한을 받으사 십자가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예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욥기제 20장 남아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므로 내 초조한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나니 이는 내 중심이 조급함이니라 내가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들었으므로 나의 슬기로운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는구나 내가 알지 못하느냐 예로부터 사람이 이 세상에 생긴 때로부터 악인이 이긴다는 자랑도 잠시요 경건하지 못한 자의 즐거움도 잠깐이니라. 그 존경이 하늘에 닿고 그 머리가 구름에 미칠지라도 자기의 똥처럼 영원히 망할 것이라. 그를 본 자가 이르기를 그가 어디 있느냐 하리라. 그는 꿈같이 지나가니 다시 찾을 수 없을 것이오. 밤에 보이는 환상처럼 사라지리라. 그를 본 눈이 다시 그를 보지 못할 것이요. 그의 처소도 다시 그를 보지 못할 것이며, 그의 아들들은 가난한자에게 은혜를 구하겠고, 그도 얻은 재물을 자기 손으로 도로 줄 것이며, 그의 기골이 청년같이 강장하나그 기세가 그와 함께 흘겠느라 그는 비록 악을 덜게 여겨 혀 밑에 감추며 아껴서 버리지 아니하고 이 천장에 물고 있을지라도 그의 음식이 창자 속에서 변하며 배 속에서 독사의 쓸개가 되는 이라 그가 재물을 삼켰을지라도 토할 것은 하나님이 그의 배에서 도로 나오게 하심이니 그는 독사의 독을 빨며 뱀의 혀에 죽을 것이라 그는 강곧 꿀과 엉긴 저지 흐르는 감을 보지 못할 것이요. 수고하여 얻은 것을 삼키지 못하고 돌려주며 매매하여 얻은 재물로 즐거움을 삼지 못하리니, 이는 그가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버렸으며, 자기가 세우지 않은 집을 빼앗음이니라. 그는 마음의 평안을 알지 못하니 그가 기뻐한 것을 하나도 보존하지 못하겠고, 남기는 것이 없이 모두 먹으니, 그런즉 그 행복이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 풍족할 때에도 괴로움이 이르리니 모든 재난을 주는자의 손이 그에게 이 말이라 그가 배를 불리려 할 때에 하나님이 맹렬한 진노를 내리시리니 음식을 먹을 때에 그의 위에 비같이 쏟으시리라 그가 철병기를 피할 때는 노트화살을 쏘아 꿰뚫을 것이요 몸에서 그의 화살을 빼낸즉 번쩍번쩍하는 촉이 그의슬기에서 나오고 큰 두려움이 그에게 닥치이라큰 어둠이 그를 위하여 예비되어 있고 사람이 피우지 않은 불이 그를 멸하며 그 장막에 남은 것을 해치리라 하늘이 그의 죄악을 드러낼 것이요 땅이 그를 대항하여 일어날 것인즉 그의 가산이 떠나고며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끌려가리라 이는 악인이 하나님께 받을 분기시오. 하나님이 그에게 청하신 기압이니라 제 21장 유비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말을 자세히 들어라 이것이 너희의 위로가 될 것이니라 나를 용납하여 말하게 하라 내가 말하며 너희가 조롱할지니라 나의 원망이 사람을 향하여 하는 것이냐? 내 마음이 어찌 조급하지 아니하겠느냐? 너희가 나를 보면 놀라리라 손으로 입을 가리리라. 에이, 내가 기억하기만 해도 불안하고 두려움이 내 몸을 잡는거나 어찌 악인이 생존하고 장수하며 세력이 강하냐? 그들의 후손이 앞에서 그들과 함께 굳게 서고 자손이 그들의 목전에서 그도 하고. 그들의 집이 평안하여 두려움이 없고 하나님의 매가 그들 위에 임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술서는 새끼를 베고 그들의 암서는납패하는 일이 없이 새끼를 낳는구나 그들은 아이들을 양떼같이 내보내고 그들의 자녀들은 춤추는구나 그들은 소고와 수금으로 노래하고 비리불어 즐기며 그들의 나를 행복하게 지내다가 잠깐 사이에 수월에내려가일니다 그러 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우리가 주의 도리 알기를 바라지 아니하나이다 전능자가 누구이기에 우리가 섬기며 우리가 그에게 기도한들 무슨 소용이 있으랴 하는구나 그러나 그들의 행복이 그들의 손안에 있지 아니하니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멀구나 악인의 등불이 꺼진 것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몇 번인가. 그들이 바람 앞에 건불같이 폭풍에 날려간 겨같이 되었다. 하나님은 그의 죄악을 그의 자손들을 위하여 쌓아두시며 그에게 갚으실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기의 멸망을 자기의 눈으로 보게 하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할것이니다 그의 달수가 다하면 자기 집에 대하여 무슨 관계가 있겠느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들을 심판하시니 누가 능히 하나님께 시식을 가르치겠느냐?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게 평안하고 그의 그릇에는 저지 가득하며 그의 골선이 윤택하고 어떤 사람은 마음의 고통을 통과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도다. 이 둘이 매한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야려는 속셈도 아노라 너희의 말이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살던 장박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너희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아기는 재난의 날을 위하여 남겨둔 바도였고, 진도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 하니라. 누가 능히 그의 면전에서 그의 길을 알려주며, 누가 그의 소행을 보호하랴. 그를 무덤으로 메어가고, 사람이 그 무덤을 지키리라. 그는 골짜기의 흙덩이를 달기에 여겨지니, 많은 사람들이 그보다 앞서갔으며, 모든 사람이 그의 뒤에, 줄지없느니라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려느냐 너희 대답은 거짓시 그 뿐이니라 제 22장 대만사람 엘리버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이어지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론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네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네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시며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내 죄악이 끝이 없느냐 까닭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줄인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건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종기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그러므로 온무들이 너를 둘러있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우두머리 별이 얼마나 높은가? 그러나 내 말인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리? 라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지 그가 보지 못하시고 둥근 하늘을 거니실 뿐이라 하는구요 내가 악인이 밟던 이적 길을 지키려느냐 그들은 때가 이르기 전에 끊겨버렸고 그들의 판은 강물로 말미암아 함몰되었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있으아 하였으나 하나님의 좋은 것으로 그들의 집에 채우셨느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머니라 <laughs> 의일은 보고 기뻐하고, 죄 없는 자는 그들을 비웃기를 우리의 원수가 망하였고, 그들의 남은 것을 둘이 삼켰느니라 하리라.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내게 이 말이라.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라. 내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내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하리라 내 보화를 택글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내 보화가 되시며 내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에 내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소원을 내가 갚으리라 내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오 내 길에 빛이 비치리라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라 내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제 23장 유비 대답하여 이르되 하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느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웁니다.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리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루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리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 적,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않으냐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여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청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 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고 하리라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나를 두렵게 하셨나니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제 24장 어찌하여 전능자는 때를 정해놓지 않으셨는가 그를 아는 자들이 그의 나를 보지 못하는 고 어떤 사람은 땅의 경계표를 옮기며 양떼를 빼앗아 기름 고아의 나귀를 몰아가며 과부의 손을 볼모잡으며 가난한 자를 길에서 몰아내나니 세상에서 학대받는 자가 다 스스로 숨는 구나 그들은 거친 광야에 들 나귀 같아서 나가서 일하며 먹을 것을 부지런히 구하니 빈 들이 그들의 자식을 위하여 그에게 음식을 내놓는다. 밭에서 남의 꼴을 빼며 악인이 남겨둔 포도를 따며 의복이 없어 벗은 몸으로 밤을 지내며 총도 덮을 것이 없으며 산중에서 만난 소나기에 젖으며 가릴 것이 없어 바위를 안고 있는다. 어떤 사람은 고아를 어머니 품에서 빼앗으며 가난한 자의 옷을 볼모 잡음으로 그들이 옷이 없어 벌거벗고 다니며 혹시 이상을 나르나 굶주리고 그 사람들의 담 사이에서 기름을 짜며 목말라 하면서 술투를 밟느니라. 성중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이신음하며 상한자가 부르짖으나 하나님이 그들의 참상을 보지 아니하시느니라. 또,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들은 이러하니 그들은 그 도리를 알지 못하며 그 길에 머물지 아니하는 자라 사람을 죽이는 자는 밝을 때에 일어나서 학대받는 자라 가난한 자를 죽이고 밤에는 도둑같이 되며 가늠하는 자의 눈은 저물 기를 바르며 아무 눈도 나를 보지 못하리라고 얼굴을 가리며 어둠을 틈다. 집을 뚫는 자는 낮에는 장국의 있으므로 광명을 알지 못하나니 그들은 아침을 죽음의 그늘같이 여기니 죽음의 그늘의 두려움을 알미니라. 그들은 물 위에 빨리 흘러가고 그들의 소유는 세상에서 저주를 받나니 그들이 다시는 포도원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라. 감과 더위가 눈 녹은 물을 곧 빼앗나니 수월이. 범죄자에게도 그와 같이 하날니라 모태가 그를 잊어버리고 구더기가 그를 달게 먹을 것이다 그는 다시 기억되지 않을 것이니 불이가 나무처럼 꺾이리라 그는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를 박대하며 과거를 선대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능력으로 강포한 자들을 끌어내시나니 응? 일어나는 자는 있어도 살아남을 확신은 없으리라. 하나님은 그에게 평안을 주시며 지탱해 주시나. 그들의 길을 삼피시도다. 그들은 잠깐 동안 높아졌다가 전대를 받을 것이며 잘려 모아진 곡식 이삭처럼 되리라. 가령 그렇지 않을지라도 능히 내 말을 거짓되다고 지적하거나 내 말을 헛되게 만들자 누구랴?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기도하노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한 한 주간이 시작되어지는 월요일입니다. 오늘 또 하늘 문을 여시고, 생명의 양식을 내려 주셔서 먹게 하시고, 주기도온 30회 기도와 함께 한 주간의 첫날 월요일을 살수 있도록 문을 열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교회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어른이까지 한 사람 한 사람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오늘를 포함해서 한 주간 동안도 믿음으로 승리하고 잘되는 복된 삶을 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에 약한 성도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육신 약한 성도들에게 육신에 강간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일곱 영혼을 전도하기로 작정을 하고 기도하고 있사오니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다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한 주간의 첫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삶 가운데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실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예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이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잔이 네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아멘.주기도문 30회 기도하시고 한 주간이 시작되는 월요일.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할렐루야!